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구원의 패키지 안에 우리에게 완벽한 삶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우리 길을 비춰주고 그분의 영은 정말 우리 영을 강건케 하고 우리 영에 정말 힘을 주고, 예, 그분의 이름은 우리가 부를 때마다 천하 만물이 그 이름 아래 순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대한 강력한 이름입니다. 아, 오늘 구월 십칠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의 제목은 당신의 경로를 바르게 그리십시오. 예, 그래서 아, 이거는 아, 우리가 우리 인생은 누구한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죠. 거듭난 사람이라면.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라면 환경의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고 마귀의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고 세상에 흘러 떠내려가는 상황 가운데 흘러 떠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 거듭나서 하나님 자녀가 됐고 신성한 운명 가운데로 들어왔다면은 이제 우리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그림대로 그걸 만들어갈 것은 바로 우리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목은 당신의 경로를 바르게 그리십시오. 예, 영어로는 Chart Your Course Aright 이렇게 했는데요. Chart, chart 그러면은 어, 그냥 그 그림에 어떤 그림이냐면요. 어, 우리가 만일에 이제 전쟁터에 나가서 만약에 월남전 같은 데 가서 어, 군인들이 행진을 하죠. 군인들이 한 소대가 어떤 그 어떤 지역을 어, 정탐하고 행진을 한다면 가장 먼저 앞선 사람이 그 숲을 가운데 오솔길을 냅니다. 그죠? 그래서 어, 무슨 그, 어, 그 풀 깎는, 깎을 만한 그런 기구들을 가지고 이렇게 길을 만들면서 가죠. 어, 그, 어, 그 잡풀들을 사람이 걸을 수 있도록 어, 길을 내는 작업, 그걸 갖다가 우리가 차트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여기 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인생을, 네 경로를 네가 찾아서 만들어가라, 이런 이제 뜻이 되겠습니다. 아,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당신은 말을 할 때마다 당신의 삶과 미래를 지어가고 당신의 미래의 경로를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당신의, 당신은 당신이 입이 말한 결과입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은 말씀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이는 당신의 입으로 당신의 운명을, 즉 죽고 사는 것을 선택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자신의 삶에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것이 곧 당신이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 당신의 경로를 바르게 그리십시오. 당신의 경로를 바르게 만들어 가십시오. 이렇게 이제 이런 어, 그 어, 제목인데요. 우리가 요 한 문단만 읽고도 벌써 어, 우리 인생을 그렇게 만들어 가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걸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혀의 힘에 달렸다. 이렇게 그랬어요. 그렇게 말씀했고요. 아, 그러므로 우리 그 자신의 삶은 어떤 상황의 문제도 아니고 누군가에 대한 탓할 수도 없고 이제 우리 삶은 바로 우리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삶을 자기가 바르게 보고 말씀 안에서 바르게 보고 그 말씀에 있는 바를 말하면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분께서 네 부모와 친구와 학교 선생들의 말로 네가 의롭다함을 받거나 정죄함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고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로 정죄를 받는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그러므로 입으로 당신의 인생 경로를 더 위대하고 밝은 미래로 그려가는 일은 당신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신 주변에 있을지 모를 문제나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대신 당신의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예, 우리가 바로 어, 길이 없는 곳에 새로운 길을 만들어 가듯이, 예, 정말 우리 인생을 새로 새로 지어가는데 과거에 갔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마치 트랙을 돌듯이 계속 같은 곳을 뺑뺑이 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길을 계속 만들어가는 거죠. 그럴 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보고 우리가 입에다 어떤 말씀을 하느냐. 결국 우리가 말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 상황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 어려운 것을 자꾸 입으로 말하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경로를 우리가 탐색해서 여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경로, 지금 보여지는 것에서 어, 그 안주하고 보, 보여지는 곳에서 머물고 그 상태로 내 자신을 묶어두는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그런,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보여지는 문제를 말하지 말고 그리고 승리를 선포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당신은 결코 불이익을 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당신이 성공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정해놓으셨으므로 당신은 그와 일치하게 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우리도 담대히 똑같은 것을 확언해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 이것이 믿음의 말씀이죠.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 주님께서 만약에 아, 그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고 내가 너를 버리지도 아니라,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을 만약에 주님께서 하시면 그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 언어로 바꿔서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주님께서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아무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런 말을 우리가 하는 것, 이것이 이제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주님께서 말씀한 대로 예수님이 너는 나의 의다. 그럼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예. 그리고 성경이 오늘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삼십칠 절에서 읽었듯이 우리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가 되시고 이 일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 주님이시므로 나는 이깁니다 라고 우리가 선포할 때 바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우리도 담대히 똑같은 것을 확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고백기도를 하면서 고백기도 말, 말을 이제 우리가 고백기도집도 있고 고백기도의 언어들이 있죠. 그래서 그거를 고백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혜택을 보고 어, 생각이 바뀌면서 정말 어, 그 고백한 이후에 그 효과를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떤 분들은 또 약간 종교적인 마인드로 이런 말을 합니다. 아, 고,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지 왜 고백기도집을 읽냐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건 좀 이런 걸 잘 모르는 거죠. 모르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우리도 담대하게 똑같이 그걸 확언해야 되는 것이고 그 확언해야 되는 걸 각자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고백기도집에서 그 말씀을 어떻게 확언해야 하는 것이 그, 그 바르게 말씀에 반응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적어놨기 때문에 누구나 따라서 쉽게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바로 담대히 똑같은 것을 확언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은 말씀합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것이 당신의 믿음 충만한 고백들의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위대한 생명을 가졌음을 확언하십시오. 당신은 탁월하며 영광으로 가득하고 능력과 통치와 의의 삶을 살고 있음을 인정하고 선포하십시오. 계속해서 바른 말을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삶은 영광에서 영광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정말 아, 우리 정말 의인의 삶은 돋는 해와 같아서 점점 더 어, 정말 그 아, 밝음이 전진하다가 완벽한 밝음 가운데로 우리가 들어가게 돼 있는데요. 에, 보니까 영광에서 영광으로 우리가 발전한다 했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 단계에 살아가지만 그 다음 단계를 말하고 그 다음 단계 가게 되고 또 그 다음 단계를 말하고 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우리가 전진을 합니다. 예, 오늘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입니다. 예, 히브리서 예, 십삼 장 예, 오 절 육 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희 생활 방식에 탐욕이 없게 하고 현재 가진 것들로 만족하라. 이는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기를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시니 내가 사람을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예, 이 오 절 육 절을 정확하게 잘 우리가 이제 이해해야 되겠는데요. 음, 그 마치 너희 생활 방식에 탐욕이 없게 하고 현재 가진 것으로 만족하라 그러면 아, 정말 내가 지금 가진 것으로 만족해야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게 앞뒤 문맥이 바로 뭐냐면 너희 생활 방식에 탐욕이 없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하나님 믿는다 하더라도 미래에 또 하나님이 나에게 계속 역사하실지 그걸, 그것에 대한 그 신뢰를 못하기 때문에 자꾸 쌓으려고 하죠. 예비하고 다 그, 그, 어, 미래를 대비하려고 쌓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탐욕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 생활 방식에 탐욕이 없게 하고 형제 가진 걸로 감사하고 만족하고, 그리고 지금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능력이 미래 없어지는 것이 아니니까, 아, 내가 정말 마지막 날까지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계속 될 것이니까 내가 지금 탐욕을 가, 가지고 막 이걸 쌓아가지고 어떻게 내 미래를 대비하려는 그런 것을 멈추라는 말씀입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 뒷말씀이 바로 그걸 받쳐주고 있죠. 이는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떠나지도 아니하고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예, 내가 미래에는 내가 너랑 그때도 여전히 함께 할 건데 네가 미래 걱정할 게 뭐가 있어. 그것 때문에 네가 탐심을 가지고 뭘 쌓으려고 애쓸 필요가 뭐가 있어. 이런 말씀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담대히 말합니다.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시니 내가 사람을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주님이 한 말을 우리가 받아서 우리 언어로 해서 우리 상황에 맞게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말씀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예, 마가복음 십일 장 가겠습니다. 우리 잘 아는 성경 구절입니다. 예, 마가복음 십일 장, 예, 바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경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예, 이 경로를 바르게 그리라 그럴 때 그 경로를 바르게 그린다는 것이 지금 마치 가보지 않은 길에 처음, 아, 내가 한 번도 가본 길이 없는 사람이 어쩌면은 많은 사람들이 가보지도 않아서 수풀이 우거진 길 같은 그런 길에 오솔길을 만들면서 내가 간다, 이런 그림으로 내 인생을 아, 정말 새롭게 지어간다, 이런 표현으로 우리가 그 머릿속에 연상하면 되겠고요. 아, 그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잘 아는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가 말로 우리 인생의 경로를 새롭게 만들어 갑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믿으라. 또 어떤 성경에는 하나님과 같은 믿음을 가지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옮겨서 바다에 빠지라 말하고 그의 마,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며 그가 말한 것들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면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이루어지리라. 예, 그래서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 그 미래를 지어가고 우리 경로를 새롭게 개척해가는 도구죠. 그래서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에 의지해서 심령으로 믿고 그것에 대해서 입으로 선포하고 그리고 그 입으로 선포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는다면은 입으로 선포한 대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탁월하며 영광으로 가득합니다. 나의 길은 빛나는 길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한 날에 이릅니다. 나는 통치와 능력과 의의 삶을 삽니다. 성령의 능력과 말씀을 통해 나는 큰 걸음으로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증가된 은혜와 지혜와 신성한 공급 가운데 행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정말 우리가 아, 그 가보지 않은 길, 예, 그 길을 아, 정말 그 경로를 우리가 열어가면서 어, 말씀을 통해서 보고 그것을 믿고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미래를 새롭게 예, 지어갈 수 있습니다. 예, 오늘도 아름다운 삶을 주신 주님께 예, 지속적으로 찬송하고 기뻐하면서 아, 하루를 승리하시고 또 어, 입에다 무엇을 말할지 파수꾼을 잘 지켜서 잘못된 그림을 그리지 않도록, 잘못된 것을 말한다면 잘못된 인생을 내가 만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경로를 아름답게 개척해가는 귀한 하루가 되십시오.